저는 1대1 양육자반 6기 백혜진이라고 합니다. 네, 짧게 1대1 양육자반을 마친 수료한 소감과 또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. 1대1 양육자반은 사실 누군가를 제자 삼기 위한 양육자를 키우는 프로그램이라기보다 성령님께서 직접 개개인을 양육하시는 또 다른 동반자 과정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동반자 과정을 다 거쳤고 어느 정도 준비가 되었다고 느꼈기에 말씀 암송만 열심히 하면 편안하게 수료할 줄 알았습니다. 처음 진도표와 과제표를 받은 순간 어마어마한 숙제를 보며 한마디도 해주지 않으셨던 제 양육자님께 배신감이 느껴졌지만 제 성격상 시작한 일을 그만둘 수는 없었습니다. 매일 정신없는 일상 속에서 직장생활과 가정생활을 잘 해나가며 또 섬기고 있는 파워웨이브 고등부를 잘 감당하면서 양육자반도 최선을 다할 수 있을지 좀 걱정이 됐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제 시간을 주관하시는 분도 또 제게 체력과 열정을 부으시는 분도 성령님이신데 괜한 걱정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매주 숙제로 읽었던 데이비드 왓슨의 제자도 책을 통해 하나님과 깊이 있게 만날 수 있었습니다. 어떻게 그렇게 그 주의 큐티한 말씀과 제 삶에서 구체적으로 순종해야 하는 문제와 책 내용이 일치하는지 가끔은 하나님이 제게 너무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신 게 아닌가 싶을 정도였습니다. 그리고 그 말씀들은 순종할 때까지 목에 걸린 가시처럼 또 가슴에 내려앉은 돌덩이처럼 끈질기게 제 삶을 괴롭혔던 것 같습니다. 제자를 양육한다는 것이 그냥 주어진 교재를 읽고 단순하게 삶을 나누고 기도 제목을 나누는 수준이 아님을 알았습니다. 동반자 위치에서 당연하게 받아 누리던 그 사랑과 나눔과 교제가 사실은 양육자님의 오랜 기도와 헌신 또 떨리는 마음으로 준비한 시간들임을 배웠습니다. 더 나아가 첫 만남부터 양육자반을 꼭 들어야 한다고 계속 권면하신 제 양육자님의 큰 그림도 알게 됐습니다. 양육자반 과정에서의 또 한 가지 큰 은혜는 말씀 암송이었습니다. 사실 지난 기수를 마치신 분들이 예배 시간에 힘차게 말씀 암송하시는 모습을 보고 참 은혜를 받았었는데요. 그게 막상 제 일이 되고 나니까 주일 점심에 먹은 김밥부터 잘 소화가 되지 않는 느낌이었습니다. 근데 신기한 건 그렇게 읽고 외우는 과정에서 말씀이 돌판에 쓰인 십계명처럼 제 마음에 새겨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그렇게 새겨진 말씀은 일상생활을 하다가 갑자기 떠오르기도 하고 일상의 분주함이 사라진 고요한 시간에 의미 있는 선물처럼 제 마음을 채우기도 했습니다. 영종 온누리교회에 온 새가족의 대부분이 하는 멘트처럼 사실 조용히 예배만 드리고 은혜만 받으려 했었는데 미처 알지 못했던 온누리교회 등록 절차와 1대1 프로그램으로 인해 정신없이 채 1년도 되지 않았는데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.
낯설고 위축된 마음으로 교회에 발을 내디뎠는데 1대1 과정을 통해서 양육자님께 많은 사랑을 받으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좋은 사람들과 교제하고 빠르게 교회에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. 그 덕분에 저도 좋은 양육자가 되고 싶다는 소망이 생겼고 이렇게 은혜 가운데 과정을 마치고 새로운 동반자를 만날 설렘을 갖게 되었습니다. 귀한 사랑과 가르침을 받았으니 이제 나눌 시간인 것 같습니다. 배운 내용을 삶으로 살아내며 성령님을 의지하며 새로운 예수님의 제자를 양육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더불어 제가 처음 교회에 와서 느꼈던 외로움과 어색함, 또 새로운 관계에 대한 부담감 등을 잊지 않고 새 가족이 된 동반자들의 상태를 잘 살피며 주님의 마음으로 더 깊이 보살피고 섬기는 자가 되겠습니다. 그동안 너무 귀한 강의를 해주신 존경하는 도육한 목사님, 또 항상 밝게 응원해주시고 새벽마다 기도해주신 서인택 장로님, 우리 양육자반 6기를 위해서 솔선수범하며 노력해주신 최동빈 반장님, 무엇보다 함께 웃고 함께 눈물 흘리며 좋은 양육자의 본을 보여주신 제 양육자 원은진 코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. 여기까지 온 것이 모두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. 감사합니다.